그 오산고등학교 창단 후 결승까지 올라간 적은 있는데 우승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오늘 아이들이 너무 열심히 끝까지 잘 해줘서 그 수건을 푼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. 예. 글쎄 뭐 제가 작년에 부임하고 이제 4강만 준우승만 이제 4번 하다 보니까 또 그런 징크스도 좀 생겼던 것 같은데, 어쨌든 올해 이렇게 첫 시합에서 징크스도 좀 깨고 아이들 성장하는데 우승이라는 큰 결과물을 좀 얻게 돼서 개인적으로 뭐 너무 보람 있고 뜻깊게 생각합니다. 제 고등학교 3학년 때 이 대회에서 우승하고 MVP 득점상을 탔었거든요. 그래서 감독으로서 이렇게 또 우승을 하니까 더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
언제가 더 기쁘세요? 감독일 때가 기쁘세요? 선수일 때가?
지금이 훨씬 더 기쁩니다. 예, 뭐 항상 FC서울 유스 팀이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축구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고요. 사실 내용도 중요하지만 결과가 또 때로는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내용과 결과를 좀 두 개 다 준비를 했던 게 오늘 좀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작년에 뭐 우승을 못했기 때문에 올해는 한번 꼭 해보자 라는 마음이 이제 선수들이 너무 그런 열망이 컸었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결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이 많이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. 뭐 해줄 수 있는 거는 제가 최대한 아이들 위해서, 글쎄 이제 뭐 핸드폰 사용이나 뭐 자유 시간이나 뭐 그렇게 거창하진 않습니다. 아이들이라서 최대한 그거에 따른 보상을 해줄 수 있도록 해야죠. 큰 틀에서 저희는 선수 육성이 제일 먼저입니다. 그래서 그 우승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한 단계 좀 더 성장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도 오늘의 우승을 발판으로 더 경쟁력 있는 선수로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